이렇게 토레스고 토레스 밴입니다. 가격 정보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까 오늘 출고를 도와주신 선생님하고 한번 말씀을 나눠봤는데 토레스 밴은 기본가가 이천육백이십칠만 원이에요. 근데 내비게이션 백오만 원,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을 포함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이천칠백삼십이만 원, 이천칠백삼십이만 원에 이렇게 중형 에스유브이를 출고를 할 수가 있고, 더군다나 투밴으로 화물이기 때문에 일 년에 이만 칠천오백 원 세금만 내시면 되겠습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면 범위를 보시면은 디퓨저도 조금 부각돼서 굉장히 강한 느낌을 받게 되고요. 토레스 마치 스페어 타이어 있는 느낌을 보고, 지금 여기에 유리막 코팅을 해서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리고 케이지엠, KG모빌리티 최대 적재량은 삼백 킬로그램이나 됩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아무래도 최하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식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밴입니다. 제가 저쪽에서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I can't keep from you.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자, 어떻습니까? 밴 맞죠? 밴 맞아요. 자, 기본적인 구성품은 이렇게 매트, 여기는 일열에 쓸 수 있는 매트고, 여기에 뭐냐? 어, 이거 한번 봐야겠다. 잠깐만요. 아, 비상 삼각대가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서와 함께 들어있네요. 그리고 펼 수 있는 또 추가적인 삼각대, 요거는 견인고리입니다. 전면에 연결할 수 있고, 기본적인 구성품 확인하셨고요. 아, 매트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니까 어, 여기서 조금 우려했었는데 요거는 좀 안심이 되네요. 그리고 요 매트는 이렇게 해서 탈부착이 또 가능하네요. 여기는 와, 이거 되게 신소재 플라스틱인데? 어, 요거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뭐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격벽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안전바가 있습니다. 재밌는 건요, 도어에도 안전바가 있는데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윈도우를 내릴 수가 있네요. 어, 요거는 조금, 어, 잘 된 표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컵홀더도 똑같이 토레스랑 공존하게 되어 있고요. 아, 정비 도구함이다. 어, 정비 도구함이 여기에 또 들어가 있네요. 여기 피피에프 다 해주시네, 서비스로. 아우, 이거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너무 고급지고 괜찮다. 그죠? 그리고 뒤에 도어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안전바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법 규율상 제거하시면 안 되는 법이니까 다 확인하시면 되겠고, 트렁크 잠깐 한번 닫아 볼게요. 주유구 위치는 이쪽에 또 존재를 합니다. 휘발유 모델이고요. 이쪽도 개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동일합니다. 안전바 되어 있고, 요거는 우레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존재하고 컵홀더도 있고, 이쪽도 수납 보관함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격벽, 격벽이 약간 튀어나왔어요. 왜냐면 운전석과 조수석 등받이 각도를 어느 정도 손실이 없게끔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준비가 된 것 같고요. 된 것 같고요. 어, 다시 닫아볼게요. 어, 조심스러워서 제가 세게 닫을 수가 없었어요. 스마트 키이기 때문에 얘를 닫고 또 얘로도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그리고 열었을 때, 자, 보시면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궁금하셨던 사항이 뒤에 연결되어 있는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실 텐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시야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 자, 이렇게 됩니다. 핸드폰 화면 보면 이렇게 얼비치죠. 이렇게 또 보여지는 거예요. 조수석과 운전석의 도어 트림 한번 보시면요, 이 열하고 동일하지만 조금 많이 큽니다. 이 열 도어가, 아, 일 열 도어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많이 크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카본 느낌의 마감이 또 들어가 있고, 여기 대시보드마저도 가죽 느낌의 마감이 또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콘솔 박스 이렇게 등록증하고 함께, 어, 기록이 또 되어 있고, 여기도 수납 포켓 존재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공조기 활성화시키고, 어, 작동시키는 범위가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체인지 레버, 그리고 콘솔 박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레스 밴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꼼꼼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등받이 각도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크게 나쁘진 않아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닫아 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지금 출고를 대기하고 있는 토레스 밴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스타일적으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요즘 시국에 화물 세금 내고 이렇게 한번 경험해 보시고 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마감 품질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단차도 없고, 어, 굉장히 그 퀄리티 있게 어, 등장을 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잠깐만요, 김 피디님. 제가 우리 고객님 타셔야 되니까 신발 벗고 올라가 볼게요. 신발 벗고 등받이 각도를 좀 궁금해 하신 것 같은데 얘는 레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요걸로, 요걸로 이렇게 등받이 각도 조절하고 앞뒤 또 조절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안락감이라는 거는 상당히 보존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안고 있는 토레스의 승차감과 안락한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니까 화물이라고 해서 마냥 불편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를 전달을 해드립니다. 핸들의 느낌도 가죽으로 씌워져 있어요. 그냥 우레탄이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우레탄 맞습니다. 어, 우레탄 맞고 차선 이탈에 대한 범위 들어가 있고 크루즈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자율 주행에서 이제 상위 등급에 대한 범위는 또 빠졌습니다. 앞차 따라가는 기능은 여기 활성화되어 있진 않네요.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고 나머지 면모에서 보면은 뭐, 뭐 괜찮고 선루프는 또 없는 모델이 되니까 요 위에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선바이저 그리고 실내 등 이렇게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마이크, 그리고 이렇게 룸미러는 수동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는 손잡이 또한 있고요. 이렇게 가볍게 살펴봤고요. 재밌는 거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자동입니다. 삑 당겨서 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에요.
어디요?
어, 여기요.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뒤에서 최대 적재 중량에 뭐 삼백 킬로그램 이런 거 아니고, 그리고 일부분의 특징 같은 거 뭐 타이어 휠의 크기, 스타일 이런 거를 꼼꼼하신 분들, 그러니까 예민하신 분들 외에는 절대 알 수가 없는 그런 범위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밴이고 이만큼 크기를 자랑하는 화물, 실속 있는 차량들은 국내에 몇 대 안 된다고 생각이 돼요. 자, roof rack도 튼튼하게 존재하고 상부에 썬루프는 없지만 나머지 범위는 여러분들 레저 스포츠 할 때 최적의 구성 요소로 어, 다가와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살펴보셨고요. 토레스 밴은 올 중반이죠. 어, 아, 죄송합니다. 작년이 됐네. 이제 작년 중후반이구나. 정확히 말씀드리면 구월 달에 출시가 공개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예약을 받고 판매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세금도 이만 오천육백 원만 내야 되고, 다시 차값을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요, 기본가는 이천육백이십칠만 원인데 내비게이션 백오만 원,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만 추가를 했기 때문에 이천칠백삼십이만 원에 출고하신 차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스타일에, 이 정도 성능의 차량을 찾아보셔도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괜찮은 토레스 밴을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친구의 연료 같은 경우도 이제 다양성이 있는 거니까 그것도 한번 나중에 추후에 다양한 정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까지 KG모빌리티 쌍용자동차 천안 동남대리점에 출고를 앞두고 대기하고 있는 토레스 밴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정보 제공할게요. 감사합니다.